하나님의 명령과 약속. 오늘 말씀의 주제는 하나님의 명령은 하나님의 선하신 약속이다입니다. 명령은 해라이고요. 약속은 해주겠다이지요. 그러므로 명령과 약속은 해라와 해주겠다로 그 뜻이 정반대인 반대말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 크리스천들에게 특별히 은혜로 이 두 낱말을 연합하여 길을 열어주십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 절 말씀, 너희 의가 바리새인보다 낫지 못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이 말씀은 우리가 율법을 다 지켜야만 천국에 들어간다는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 구 절 말씀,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이 말씀은 율법을 지켜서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으면 의롭게 되어 천국에 들어간다는 말씀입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주권과 책임과 결과를 다 맡기시고 너는 십계명을 비롯한 모든 율법을 하나도 남김없이 내 힘으로 다 지키고 완성시켜라. 그래야 내가 널 구원해 주겠다. 그렇게 말씀하신다면 우리는 아무도 구원에 이르지 못할 것입니다. 로마서 삼 장 십 절 말씀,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이렇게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알면 알수록 감사해서 그분을 사랑하고 따르지 않을 수 없는 사랑 그 자체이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나약함과 어리석음과 무능함을 모두 아시는 분이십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육 절 말씀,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그러나 성령 하나님께서는 사랑의 영이시라 우리의 연약함을 멸시하지 않으시고 거룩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죄인들인 우리를 긍휼히 여기셔서 우리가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고 따르기만 한다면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십니다. 에스겔서 삼십육 장 이십칠 절 말씀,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을 우리 속에 두셔서 성령님으로 하여금 우리가 하나님의 규례를 지켜 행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겠다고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좋으신 하나님께서는 나의 거룩게 내 힘으로 도달해봐 라고 명령만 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내 안에 내가 있어. 내가 널 도와줄게. 날 의지하고 따라만 와. 그러면 내가 사단을 이기고 세상을 이기고 죄를 이기고 자아를 이기고 승리할 수 있도록 내가 힘을 줄게 하고 우리에게 약속을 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를 지어서 죄인이 아니라 본질상 죄인이라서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인 것을 주님께서는 누구보다도 잘 알고 계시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삼 장 십팔 절 말씀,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모든 것을 주의 영으로 말미암아 이루어 주시겠다는 약속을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성령님을 통하여 각양의 은사를 나눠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을 주시고 죄에서 자유케 되는 길을 안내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 홀로 다 하실 수도 있으시지만 우리에게 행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고 우리가 그걸 행하고 나면 칭찬과 은혜와 축복과 면류관을 상으로 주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서 우리 힘으로 모든 율법을 다 지켜 행해야만 한다면 우리의 어깨가 무거울 것입니다. 그러나 보혜사 성령님을 의지하면 그분이 다 도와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하나님의 명령과 함께 받은 우리는 참으로 행복한 성도들입니다. 우리는 그분의 계명을 우리의 힘으로 지키려고 노력하는 대신에 그분의 약속을 믿고 그분을 따라서 순종하여 살면 되는 것입니다. 부모를 따르는 어린아이처럼, 어미닭을 따르는 병아리처럼 주님만을 따라가는 주님의 추종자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철저히 신뢰하고 그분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고 따라감으로써 우리 힘으로는 절대로 다 지킬 수 없는 모든 율법을 성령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저절로 지켜내어서 천국 혼인잔치의 예복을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